안녕하세요. 저는 청소년부 고등학교 1학년 이하람입니다. 저는 모태신앙으로 태어날 때부터 교회를 다녔습니다. 어릴 때 성교원도 다니고 교회에서 많은 활동들을 하면서 좋은 추억을 많이 쌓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는 교회에 가는 것보다 친구들과 게임을 하면서 노는 것이 좋아지게 되었습니다. 점차 교회를 빠지는 횟수가 늘어났고 자연스럽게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중학교 1학년 때 세종에서 용인으로 이사를 왔습니다. 친했던 친구들과 떨어지는 것이 너무 힘든 일이었습니다. 용인으로 이사 온 후 교회를 여러 번 옮기다가 중학교 3학년 때 신세계교회 청소년부로 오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예배를 드리면서도 집에 가고 싶다라는 생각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점차 예배와 기도를 통해 힘들었던 마음을 치유받을 수 있었고 교회에도 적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교회에 적응해가면서 세례를 받고 싶은 마음도 생기게 되었습니다. 유아 세례를 받은 저는 견신례를 신청하였습니다. 세례 교육과 문답 등 견신례를 받기 전 과정을 거치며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가까워질 수 있었습니다. 죄의 고백 예배를 통해서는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멀어진 6학년 때의 일들을 기억하기도 하고 힘들 때마다 하나님을 원망한 일들도 떠올랐습니다. 또한 그동안 무엇 무엇을 잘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무엇 무엇을 가질 수 있도록 해주세요와 같은 나만을 위한 기도와 신앙을 회개할 수 있었습니다. 저의 부족함을 회개하며 항상 하나님이 우선이 되는 삶을 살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특히 죄의 고백 시간에 제 주위에 앉아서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신 성도님들을 통해 큰 힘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성도님들의 기도 덕분에 저는 교회가 저와 함께한다는 것을 느꼈고 힘든 일이 생기더라도 혼자가 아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견신례 후 저의 삶에서 가장 큰 변화는 교회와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전에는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이 항상 제 곁에 계신지 의심하기도 했지만 견신례 이후 힘든 일이 생기면 먼저 기도하게 되었고 하나님께서 항상 제 곁에 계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변화는 교회에 가는 것이 부담스럽고 귀찮은 마음이 많았지만 견신례 후에는 교회에 가는 것이 즐겁고 청소년부에서 하는 활동들이 재밌어졌습니다. 가끔은 다시 예전처럼 게임에 빠져 우선순위가 바뀔 때도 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죄의 고백 시간에 기도하고 다짐했던 일들을 떠올리며 반성하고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세례를 받는 것이 그저 교회에서 하는 행사가 아니라 제 삶과 믿음을 든든하게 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의 시작임을 깨달았습니다. 오늘 세례와 견신례를 받기로 결단하여 이 자리에 나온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고 의지하며 믿음이 더욱 자라나길 기도합니다.